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제13호 태풍 링링이 북상함에 따라 상황 단계를 경계 단계로 전환하고 본격적인 비상대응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농어촌공사 측은 지난 5일 재난안전 종합상황실에서 영상회의를 열고 사업부서별, 지역별로 사전 대비 상황과 대응계획 전반에 대해 점검한 뒤 풍수해 재난 현장 조치 행동 매뉴얼에 따라 배수시설 사전 정비, 상습 침수지역 등 취약지역에 대한 예찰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어 전국 저수지 3,306개소와 배수장 929개소의 가동 상태를 점검하고 공사 현장 1,125개소에 대해 위험시설을 정비했습니다. 공사 측은 특보 상황에 따라 본사 재난안전 종합상황실을 중심으로 전국 2,000명의 직원이 비상근무하고 전국 각 지역의 농업기반시설에 대한 배수시설 관리와 순찰을 강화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